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14절까지 교독하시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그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여겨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에게 하려 하심이라.
모든 일을 그의 뜻대로 결정대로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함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이르게 하려 하심이라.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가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오늘 본문은 예수 믿는 신자에게 빠지지 않고 주시는 하늘의 신령한 복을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 학습 세례식을 갖기 때문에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 이런 제목으로 예수 믿는 성도들이 받는 하늘의 신령한 복이 어떤 복이냐, 그 복을 상고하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성도들이 예수 믿고 땅의 복도 받지만은 먼저 하늘의 신령한 복 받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믿어도 세상의 복을 좀 못 받는 사람이 가끔 있어요. 나사로가 예수를 믿어도 몸에 병들었고 가난한 거지로 살았던 것처럼, 그러나 그것은 소수지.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야곱이나 욥이나 요셉이나 다니엘이나 믿음으로 살고 한 시대에 크게 쓰임받아서 세상의 복도 받고 저 나라 복도 받았는데, 우리 서현의 성도 이왕이면 하늘의 신령한 복 받고 이 땅의 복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국 사람은 복을 참 좋아합니다. 옛날에 시집 갈 때에 베개 모퉁이에도 복복자를 뜨개질 해가고 이불에도 복복자고 대문에도 복복자를 써놓잖아요. 그리고는 복의 근원을 모르다 보니까 바위 앞에 가가지고 한상 차려놓고 빌고, 고목나무 앞에 절을 하고, 무덤에 가서 조상이 복 주는 줄 알고 거기에다 절을 하고, 태양을 보고 절을 하고 그랬잖아요. 복의 근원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복의 근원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복 주시는데 그것을 모르기 때문에 우상 앞에 절을 하고 귀신 잡신을 섬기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신령한 복은 우리가 받아서 누려야 되는데 이 신령한 복을 어떻게 받을 수 있느냐? 믿음의 손이 있어야 하나님 주시는 신령한 복을 받을 수 있어요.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장인데 믿음의 손을 가지고 하나님 주신 복을 받아 누린 사람들의 명단이 거기에 쭉 나오는데 아벨, 에녹, 아브라함, 이삭, 야곱, 기드온, 드보라, 그러면서 그 이름들이 쭉 나열이 돼 있어요. 그 사람들은 한 시대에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의 신령한 복도 받았고 땅에 있는 복도 받아 누리면서 살다가 천국 갔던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왜 받았느냐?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히브리서 11장 1절은 말씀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한 것들의 증거니. 우리는 하나님을 육신의 눈으로 보지 못해요. 악수도 못해요. 그러나 우리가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하나님을 섬길 때에 신앙의 여러 가지 체험을 하면서 아, 하나님이 기도에 응답 주시는구나, 하나님 은혜를 주시는구나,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고 모든 생사복을 주장하시는구나, 그 하나님을 알고 믿게 되고 체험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안 계시면 인간이 어떻게 생겼겠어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고 인간을 만드셨기 때문에 인간이 있는 거지, 하나님이 창조하지 않았으면 인간도 없고 천지 만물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성경에 제일 먼저 나오는 말씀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1장 1절만 믿어지면 성경의 모든 역사는 믿어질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는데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을 믿으면 뭐 죽은 자를 살리고 병든 자를 치료하고 바다 위로 걸어가고, 이거는 아주 누워서 떠먹기고 쉬운 거예요. 사람이 볼 때는 기적이지만 하나님 볼 때는 기적이 아니에요. 그건 쉽게 하실 수 있는 일이에요. 그래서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찰스 다윈의 진화론, 대진화론을 믿지 않고 소진화론을 믿잖아요. 여러분, 올챙이가 깨구리 되고 구더기에서 나비 매미가 나오게 되고, 그러나 올챙이가 뺑아리 되고 올챙이가 소 되는 것은 없어요. 원숭이가 변해서 사람이 안 돼요. 대진화론을 믿는 것이 아니라 소진화론은 올챙이가 깨구리 되는 이 진화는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그렇게 지금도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만 마리 중에 억마리 중에 원숭이가 사람 되어 가는 건 없습니다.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는데 사람에게는 영혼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종교생활, 예배생활 하는 건데요, 짐승에게는 영혼이 없기 때문에 집에 개가 구역 예배 드릴 때 앉아가지고 가만히 있다고 해서 아이고 예배 잘 드리네, 예배 드린 거 아닙니다. 영혼이 없는데 어떻게 예배를 드립니까? 오늘 우리는 만물의 영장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영혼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게 되고, 하나님을 못 찾으면 그 종교심이 누구를 찾느냐? 우상이나 잡신을 섬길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유일하신 하나님을 알게 되고 믿게 된 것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어떤 복을 주시느냐? 하늘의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는데, 그러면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의 신령한 복이 어떤 복이냐? 첫째는 3절에서 6절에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하나님의 자녀 되는 복이에요. 자, 4절 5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4절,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따라합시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하나님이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신 이유가 예수들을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신다 그랬어요. 예수 믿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줄 믿습니다. 물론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다 하나님의 자녀지만은 세상에 태어나가지고 우상 섬기고 하나님 떠나 살다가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셨기 때문에 예수 믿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된 신령한 복을 받은 우리는 이것을 깨닫고 이걸 알면은 감사하며 살고 기뻐하며 살 수 있어요. 한번 손 내시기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늘나라의 기업을 얻을 수 있는 놀라운 복을 받은 거예요. 누가복음 16장에 보면 거지 나사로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신령한 천국의 복은 받지만은 땅의 복을 못 받아가지고 거지로 살고 병들어서 살았어요. 죽은 다음에 하늘나라 갈 때는 천사의 손에 받들려서 천국 가가지고 거기는 가난이 없고 거기는 병든 자가 없기 때문에 그 하늘나라에서 영광을 누리는 모습을 보지요. 그러나 부자는 세상에서 잘 먹고 호화롭게 살다가 춤추면서 띵깐번쩍하게 살다가 죽은 다음에는 지옥에 떨어져서 불구덩이에서 고생하는 모습. 그는 신령한 복을 못 받았어. 땅의 복은 받았지만은 신령한 복을 못 받았어. 그러나 오늘 우리 서현의 성도들은 하늘의 복도 받고 땅의 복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창세기 26장에 보면 이삭이 하나님을 잘 섬기니까 하나님이 농사를 지었는데 그의 100배를 거두게 하시고 부자 되게 하시고 거부되게 하셨어요. 그가 죽은 다음에는 하늘나라 천국에 가는데 마태복음 8장에는 뭐라 그랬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아브라함이, 이삭이, 야곱이 하늘나라 천국에 가서 거기서 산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하나님이 자신의 택한 백성을 때가 되면 교회로 부르시고 거듭나게 하시고 죄를 회개하게 만드시고 믿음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를 삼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학습은 배울 학자 익힐 습, 기독교를 배우고 예수님을 배우고 진리를 배우고 익힌다는 거예요. 그러나 세례는 왜 받느냐? 세례는 죄를 씻었다, 이 사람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 하나님의 자녀다, 천국 백성이라는 표시로 주는 것이 물세례예요. 여러분, 우리가 세례가 참 중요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도 안 받으셔도 되는 하나님의 아들이신데도 예수님이 우리를 대표해, 우리의 모형으로 우리가 받아야 되기 때문에 친히 세례를 받으셨어요. 세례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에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처럼 임하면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저희 말을 들으라. 우리가 세례 받을 때에 하나님의 자녀된 표시, 천국 시민의 표시로 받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자기 백성 버리지 아니하시고 죄를 지으면 징계하셔서도 회개하게 만드시고 하늘나라까지 인도하시는 하나님. 예를 들면 어린 자식이 시골 화장실에 빠졌으면 아이고 냄새난다, 더럽다, 니는 그거 빠져 죽어라, 그냥 둘 아버지 엄마가 없어요. 그 더러운 냄새나는 곳에서 건져내 가지고 목욕시키고 씻어가지고는 그리고 뽀뽀하면서 키워줍니다. 왜? 자식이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한번 하나님의 자녀된 주의 백성 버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딸 된 것 감사하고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됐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 딸답게 먹고 마시고 말하고 행동하고 살다가 우리 아버지 나라 그 나라에 갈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지요. 누가복음 15장의 탕자는 아버지 재산 가지고 가서 허랑방탕했습니다. 아버지 재산 다 날려버리고 몸도 형편이 없었습니다. 시간도 잘못 썼습니다. 죽어갈 때서야 아버지께 돌아가야 산다고 돌아올 때에 아버지가 쫓아낸 것 아니고 아들자리 회복해 주면서 신발 신겨주고 반지 끼워주는 것은 아들자리 회복이죠. 그 인자한 아버지가 누구냐? 하나님 아버지를 비유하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못 산다고 할지라도, 비록 범죄할지라도 하나님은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징계해서라도 회개시키고 하늘나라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하늘나라에 속한 신령한 복을 받은 사람들인데, 하늘나라에 속한 복을 받은 그 천국 열쇠 비밀번호가 뭐냐, 그걸 좀 아셔야 돼요. 시골 작은 은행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어느 분이 급히 송금할 일이 있어서 시골 은행에 갔는데 은행 직원하고 할머니가 지금 시비가 붙어가지고 실랑이를 벌이고 있어요. 직원이 할머니, 할매, 비밀번호 대세요. 비밀번호를 말하라니까 할머니가 조용한 소리로 비둘기합니다.
할머니, 비밀번호를 대지 않으면 돈 못 찾아요. 돈 다시 얘기해 주세요. 그러니까 또 가리고는 비둘기 조금 크게 얘기합니다. 참는데도 한계가 있어서 직원이 화를 내다시피 하면, 할머니 이렇게 바쁜데 장난하지 마시고 번호를 대세요. 그랬더니 할머니가 9999. 직원들이 막 놀라가지고 막 깔깔깔 웃습니다. 할머니는 99, 저 비둘기 가면 999인 줄 알 줄 알고 있는데 여직원이 그걸 못 알아차린 거지요. 여러분, 우리가 천국의 비밀번호가 뭐냐? 할렐루야 찬송하리로다. 오늘 본문에 할렐루야 찬송하리로다, 하나님의 아들 딸 된 것 우리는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찬양하며 사는 그런 삶을 살다가 그 나라 가는 거예요. 여러분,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람은 천국 갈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예배하지 아니하고 찬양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아니하고 오만 가지 죄만 짓다가 하나님 떠나 살다가 죽으면 종착역은 지옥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하나님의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고 하나님 우리는 우리 아버지십니다. 엄격하게 따지면 세상의 육신의 아버지보다가 우리를 다 사랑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육신의 부모는 우리를 버리는 한이 있어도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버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늘에 신령한 복, 첫째가 무슨 복이냐? 하나님의 자녀된 복, 하나님의 아들된 복입니다. 두 번째로 하늘에 신령한 복이 어떤 복이냐? 7절에서 12절에 죄사함 받는 복이 하늘의 신령한 복입니다. 자, 7절 말씀 우리 또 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7절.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한번 따라합시다. 그의 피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믿습니까? 하나님이 독생자를 왜 이 세상에 보내시느냐? 십자가에 달려서 우리를 위해서 피 흘리심으로 우리 죄가 사해지기 때문에 자기 백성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인류는 원죄와 자범죄로 모두 죄인이기 때문에 한번 죽어야 되고 죽은 다음에는 지옥의 멸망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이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 죄를 사하시려고 십자가에 피를 흘리셨어요. 왜 성찬예식을 1년에 두세 번 하느냐? 주님이 우리 위해서 죽어주심을 오실 때까지 기념하라 그랬기 때문에 거룩한 예식을 기념하면서 십자가 사랑을 깨닫고 십자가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 사랑하고 사람들을 사랑하면서 살라고 성찬 예식을 주님이 제정해 주신 겁니다. 찬송가 252장에 나의 죄를 씻기는 누구의 피밖에 없네? 예수님 피만이 우리 죄를 사하는 거지. 짐승의 피 가지고 사람의 죄인의 피 가지고는 사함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노력해서 고행해서 착한 일을 한다고 해서 죄 용서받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공로를 믿고 회개하면 예수님의 흘린 피가 무슨 죄를 지어졌든지 참으로 믿고 회개하기만 하면 다 용서받아요. 그래서 조금 전에 불렀던 259장 찬송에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회개하는 마음으로 우리는 회개할 때에 예수님의 그 흘린 피가 우리 죄를 사하는 역사가 일어나요. 몇 년 전에 KBS 일방송 9시 뉴스에 보니까 관악산 쓰레기 청소대장이 나오는데 고아로 자라면서 몇 번이나 감방 생활을 했고 전과 사범이에요. 그분이 하는 얘기가 선한 일을 함으로 과거의 죄가 차츰 적어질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던데, 선한 일 한다고 과거의 죄가 차츰차츰 적어지는 것 아니에요. 예를 들면 사람이 몸에 때가 많이 있는데 새 옷 사 입었다고 해서 때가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목욕탕에 가서 목욕을 해야 씻어야 그 때가 벗겨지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선한 일 한다고 죄가 없어지는 게 아니고 예수 믿고 회개해야 예수님의 십자가 흘린 피로 정결하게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늘의 신령한 복은 죄 사함 받는 복. 예수 믿고 회개할 때에 원죄가 사함받고, 예수 믿는 순간에 원죄가 사함받고, 자신이 회개할 때에 자신의 죄가 정결함을 받는 은혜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민수기 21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시험하다가 원망 불평하다가 불뱀들이 나와가지고 사람들을 물었는데 둥둥 부어 죽어갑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놋뱀을 만들어서 짱대 위에 달고 놋뱀을 쳐다보면 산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독을 빨아내고 약이라도 발라주면 오히려 더 쉽겠는데, 뱀에게 물린 사람이 지금 놋뱀을 쳐다본다고 어떻게 사느냐. 굳이 쳐다보지 않던 사람들은 다 죽었는데 고개 한번 쳐들고 놋뱀을 쳐다보는 사람은 살았어요. 짱대 위에 달린 놋뱀은 뭘 상징하느냐? 예수님의 십자가를 상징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주신 방법대로 살아야지 인간의 지식대로 인간의 경험대로 살다 보면 실패해요. 내 생각이 안 맞아도 내 인간 삶의 경험에서 비춰보면 아닌 것 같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이면 우리 믿고 순종하는 것이 복입니다. 우리의 원죄와 자범죄가 십자가에 흘리신 예수님의 피로만이 우리가 죄사함받고 구원을 얻게 되는 거예요. 여리고의 기생 라합이 붉은 줄을 창문에 매고 그 집 안에 있는 사람이 구원을 받은 것처럼 교회마다 종탑 위에다가 십자가를 높이 세워놓은 이유가 뭐예요? 우리 위해서 십자가 예수님이 보배피를 흘렸기 때문에 십자가의 도, 사람이 볼 때는, 불신자가 볼 때는 미련하고 어리석어 보이지만은 이 십자가로 죄사함을 받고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놀라운 은총이잖아요. 예수님의 십자가 지심으로 모든 죄가 다 용서받느냐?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말이 5, 6번 나오고 그의 안에서라는 말까지 하면 10번이나, 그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믿어야만이 죄 용서받고 영생함을 얻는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신구약 성경의 핵심 요절이 요한복음 3장 16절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게 복음입니다. 변치 않은 진리입니다. 구약에는 오실 예수를 믿고 구원 얻었고 신약에는 오신 예수를 믿고 구원받는데, 구약의 어린 양을 잡아서 피를 갖다가 뿌리는 것은 어린 양 대신 예수님의 상징이에요. 예수님은 역사의 주인공, 성경의 주인공입니다. 우리 구원의 주가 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6절에 예수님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석가를 통해서, 공자를 통해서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이 만인을 통해서 구원받을 수가 없어요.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세주인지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를 믿고 죄 용서받는 그런 우리가 되면, 예수 믿기만 하면 죄 사함 받고 저 나라 가면은 죽지도 않고 늙지도 않고 그날에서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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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섬기면서 천국 천사가 수종드는 아름다운 나라입니다. D.L. 무디 목사님이 62세가 되었습니다. 그 당시에 평균 나이가 58세인데 63세가 되니까 많이 늙었지요. 설교를 하시면서 D.L. 무디 목사님이 그날 아침에 신문에 어떻게 나는고 하니, 올드 무디, 무디에 대해서 좋은 글을 썼는데 무디는 올드라 그래서 늙었다 그래가지고 기분이 나빴어요. 여러분, 오늘 아침에 신문에 보셨지요? 나를 늙었다 그럽니다. 내가 정말 늙었습니까? 하니까 교인들이 아무도 대답을 안 합니다. 왜냐하면 정말 늙었거든요. 나는 죽지 않을 겁니다. 영원히 살 겁니다. 그러니까 교인들이, 아니 목사님이 요새 노망했나? 왜 저런 소리 하는가 싶었는데, 그 얘기를 하면서 나는 천년을 살 겁니다. 만년을 살 겁니다. 10만 년을 살 겁니다. 10만 년에 10만 년을 살 겁니다. 그랬더니, 아, 영원한 하늘나라에서 영원히 사는 것을 말씀하시는구나. 교인들이 아멘 하더라니까. 여러분, 우리 이 땅에 100년도 못 살려는 이 세상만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참 영원한 세상이 있기 때문에 예수 믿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자는 하늘에서 영원히 살고 예수 믿지 않은 사람은 지옥에서 영원히 사는데, 한 번 가면 거기서 100년 있다 나올 수 있다면 괜찮은데 한 번 가면 나올 수 없기 때문에 불쌍한 겁니다. 이것을 아는 사람들은 우리가 세상에서 좀 적어도 기뻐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이 땅에는 짧은 생이지만은 저 나라에서는 영원하게 우리가 하나님 섬기는데, 저는 우리 세내 모든 성도가 죄 사함 받은 것을 감사하며 기뻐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늘의 신령한 복이 어떤 복이냐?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이 복입니다. 성령으로 인쳐주신 겁니다. 자, 13절 말씀 또 다 같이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13절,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따라합시다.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성령으로 인쳤다는 말은 뭐예요? 너는 내 것이라고 하나님 인을 치신 거예요. 인 친다는 것은 도장을 찍었다는 것인데, 하나님이 자기 아들 딸들에게 어떤 인을 쳐주느냐? 성령의 인을 쳐줘요. 성령으로 인쳐주시면 악령은 물러가고 하나님의 자녀 될 줄 믿습니다. 믿음의 인을 쳐주시는데 하나님 자기 백성에게 믿음을 주세요. 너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하나님이 인쳐주시고 믿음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믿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셨고 천국과 지옥이 믿어지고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어지는 것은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 선물 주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는 하늘나라 기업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인을 치시고 성령의 인을 맞으면 하늘나라 백성이 되는데, 계시록 7장에 보면 이스라엘의 12지파마다 1만 2천, 1만 2천 구원받은 숫자가 나와요. 그게 14만 4천인데 그것은 유대인 중심으로 인맞은 자의 수를 말했고, 그 다음에는 흰옷 입은 수많은 무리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하나님을 찬송하는데 거기에 인맞은 이방인들이 거기 나옵니다. 구약시대로 말하면 이스라엘만 구원받는 것 같았는데 구약시대에 또 이방 사람들이 구원받은 사람이 성경에 나오고, 그래도 수많은 이방인들이 구원받을 것을 구약 성경에서 예언했고, 지금 신약에 와서 우리도 원래는 이방인이었는데 예수 믿고 구원 얻는 놀라운 복을 우리가 받게 된 거예요. 마귀도 인을 치는데 마귀의 인이 666의 도장인데 마귀의 인을 받으면 마귀 백성이 되고 결국은 종착역이 지옥입니다. 성도가 감사해야 될 것은 성령 받은 사람, 믿음 가진 사람은 언제 죽어도 하늘나라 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죽음이 두렵지 않아요. 죽으면 천당 가고요. 하나님 이 땅에 더 살게 하시면 더 살면 되는 거고, 불러가시면 가면 되는 거예요. 코로나도 너무 두려워할 것도 없어요. 하나님 피할 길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 불러가시면 천국 가면 되는 거고, 이 땅에 더 살게 하시면 더 살면 되는 건데 두려워할 것이 없잖아요. 언제 죽어도 천국 백성은 하늘나라 가기 때문에 그 나라에는 생명과 생명수가 있어서 먹을 것 마실 것 걱정 없습니다.
황금 보석으로 꾸며졌기 때문에 하늘나라 가서 뭐 집 산다고 돈 모을 필요도 없고 집 살 필요도 없고 하늘나라 돈도 없고 그 나라에는 코로나 같은 바이러스도 없고 질병이 전혀 없기 때문에 병원이 없습니다. 그 나라에는 전쟁이 없습니다. 배고픔이 없습니다. 이별이라는 것이 없습니다. 우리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다가 천국 가서 그 나라에서 영원히 사는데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가 믿는 사람에게는 다 인을 쳐놨기 때문에 성령이 입맞은 사람, 믿음을 가진 사람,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 천국 백성된 사람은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그 나라 백성된 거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소망 중에 사시기 바랍니다. 벤허 영화를 여러분 보셨겠는데 벤허라는 것은 허시의 외아들이라는 뜻입니다. 허시 가문의 외아들, 허시의 외아들. 허시 가문은 예수님과 같은 시대에 예루살렘에 많은 노예를 거느리고 살던 부호 가문입니다. 어느 날 로마의 신임 총독이 부임하게 되고 부임 축하 행진을 하는 중에 벤너의 여동생이 기와 조각을 잘못 떠들어 가지고 총독의 머리에 떨어집니다. 총독을 수행하던 메살라라는 장교가 벤너의 친구입니다. 그런데 그 사건이 있은 다음에 벤너의 여동생과 어머니를 감옥에 보내고 벤너를 종으로 팔아버리고 그의 재산을 자기가 몰수합니다. 그런데 중노동을 하면서 이제 노예가 돼가지고 노예 배사공 배를 노를 젓는 모습을 보셨을 겁니다. 그 배는 군용선 갤리선이라 그러는데 그 갤리선에 노예가 돼가지고 노를 젓는데 사령관 아리우스의 눈에 벤너가 띕니다. 그 배가 침몰할 때에 시켜가지고 발목에 쇠고랑을 풀어줍니다. 그런데 바다에 빠져 죽을 고비에 벤허가 그 아리우스 사령관을 살려줍니다. 생명의 은인이 되지요. 생명의 은인이기 때문에 로마에 데리고 가서 자기 반지를 빼주면서 뭘 시키느냐, 양자를 삼아가지고 그 귀족이 됩니다. 로마의 귀족이 돼가지고 귀족이 되면은 그 집의 모든 영광을 누릴 수 있는 권세와 재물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이 되어서 이스라엘로 돌아오지요. 그래 어머니를 찾고 동생을 찾지요. 여러분, 이 양자 되는 것이, 양자 되면 그 가문의 권세와 부를 누릴 수 있는 그것이 양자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들 자녀가 됐다는 이것이 하늘나라의 권세를 누리고 하늘나라의 부를 누릴 수 있는 그 영광을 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으면 하늘에 신령한 이 복이 얼마나 귀한 복인지 모릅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세상에 살면 100년을 채 못 살다 가는데 저 하늘나라는 한 번 가면 지옥에 떨어질 필요도 없고 그 나라에서 영원히 영원히 영광을 누리는 그 영광을 우리에게 주신단 말이에요. 이것이 얼마나 귀한 복인지 모릅니다.
오늘은 성도가 받을 하늘의 신령한 복, 우리는 이 땅에서도 우리 이 복을 누리면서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자녀된 하나님의 아들된 복, 그리고 죄사함 받은 복, 우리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 딸답게 사십시다. 그리고 죄사함 받았기 때문에 죄를 미워하고 죄를 멀리하고 다시는 죄 짓지 말고 말씀대로 거룩하게 살도록 노력하셔야 되고, 약속의 성령으로 인쳐주셨기 때문에 그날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즐거워하면서 이 땅에서 주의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다가 그 나라 갈 수 있는 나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